어, thank you 멍멍. 오케이, 오케이 멍멍. 어. 그 이거보다 조그만 거 일 킬로그램, 일 점 오 킬로그램짜리를 한 포 사다 놔도 그거를 한 두세 달 먹었을 거야. 그렇게 안 먹더라니까. 애, 애 한 마리였을 때는. 이제 두 마리였을 때는 부터는 이제 경쟁에 붙어서 잘 먹어. 서로 먹으려고 들어. <laughs> 맞아요. 우리 뽀가 그래. 오래 먹어요. 미치겠네. 오케이, 멍멍. <laughs> 에이, 그 저기 언어는 다 통하니까 강아지 언어는 다 통할 거야. 그치? 오케이, 멍멍. 킹이 지금 액자놀이 한다. 액자놀이. 와, 킹이 멋있다. 액자 같아. 잠시만요. 전화 와서. 네냉. 오, 킹이 액자 같아. 오, 뭐 움직였어. 액자가 움직였어. 멋있는데? 망망. 코를 갖고 싶어. 귀엽지? 촉촉하고. 방울님이 킹. 진과장님이 촉촉하다. 눈가 눈모가 이렇게 촉촉해. 응? 방울님 나랑 놀자. 야, 놀자고? 아, 놀아줘? 아, 놀아줘? 액자에서 좀 튀어나와줄까? 액자에서 좀 나와줘? 아씨, 바쁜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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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을래. 아. 방울님 미안해요. 액자에서 못 나가겠어요. 여기 숨어 있을래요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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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카와이. 잘도 숨어있네.
좀 나와라. 거기서 뭐해, 킹아. 뭐 킹이 눈물이야? 왜 울었어? 눈물이 쭉 나왔다? 음. 진가장. 난 자야지, 존밤유. 좋은 밤 돼요, 진과장님. 잘 자요. 킹아, 진과장님 간댄다. 진과장님 안녕히 주무세요. 하고 방울님 인사해 주었어요. 배고파. <laughs> 자야 돼. 냉, 방울님 존밤유. <laughs> 심청이 같다, 심청이. 심청이. 안녕, 진과장님 안녕. 오, 귀여워.